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니, 제가 나한테 라이브를 지금 토스하고 넘어가가지고 잠깐이나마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요즘에 좀 라이브 잘 안 했었었죠. 사실 할 수가 없었어요. 일상이 없어. 인스타 올릴 게 없다, 올릴 게. <laughs> 아, 지금은 촬영하고 집 가고 있고, 형이 낙천인가?
어.
낙천 씨랑 집 가고 있어요. 낙천 형이랑 집 가고 있는데, 어우, 되게 멀다, 여기. Hey guys! Long time no see, Indonesia. 아, 오늘 근데 좀 촬영 핑계로 너무 잘 먹어가지고 지금 약간 죄책감 들긴 하는데, 아무튼 오늘 진짜 다들 너무 잘 먹었어. 그냥 돌아서면 먹고 돌아서면 먹고 이렇게 변명이 생기면 어쩜 다들 이렇게 잘 먹는지 몰라. So we all had shooting today together and we're heading back to Seoul. I slept over 1 hour in a car. Usually I cannot sleep in a car, but I was so, so, so tired, and I was so surprised that Taemin turned his live on. He's still young. 어리다. 2살 차이가 다르긴 다르네. 하, 가고 있고, 내일도 일 있고, 지금 연습도 계속 하는데 사실 시간이 너무 없어서 좀 걱정이긴 한데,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뚝딱 해내 있겠죠? 잠깐만, 나 이거 입술 좀 만들고 올게.
좀 생겼구나. 스토리요? 아, 올려야지, 올려야 되는데 스토리도 아, 도착하면 찍어야지, 도착하면 찍어야지 해놓고 맨날 <laughs> 잘 못 찍고 있어. 들어가면 까먹어. 일단 막 댄서들 있고 막 그러니까 막 새 안무 배워야 되고 이래서 또 들어가면 또 까먹어. 찍어야지. 그 생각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후. 또 녹음도 해야 되고 할 거 많은데 뭐 찬찬히 하면 되지 뭐. 아, 메이크업 지워야 되는데. 메이크업 지우는 기계 누가 발명 좀 해주면 안 될까? 진짜 나 진짜 스케줄 늦게 끝나는 건 괜찮은데 집 가서 안 씻을 순 없고 집에 가면 또 화장실까지 가기가 또 오말리고 샤워하면 머리 말려야 되고 그러면 일어나면 또 씻어야 되잖아. 맞아요. 그래서 내가 클렌징 오일 만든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애지간하면 지우는 게 귀찮아서가 아니라 요새 좀 메이크업 안 하고 할 때도 많아요. 그냥 컨텐츠 할 때나, 아니, 원래 사실 메이크업 하는 걸 그렇게 즐기는 편은 아니어가지고, 근데 안 할 순 없잖아. 가장 간단하게 하는 게 제 그 포인트, 요새는 포인트여서 간단하게 하고 안 할 땐 또 안 하고, 거의 그 샤이니 거에 올라오는 거는 거의 절반 이상이 안 하고 있을 때도 있을 거야. 지금 연습하는 것도 많이 찍어두고 그러고 있으니까.
아니요, 감기 든 게 아니라 자다 일어났어요. 그래서 너무 부었어 지금. 먹고 자가지고. 아, 정신이 없네. 우리 그래도 꽤나 빨리 왔다. 지금 차가 없어서. 엄청 부었어, 엄청 부었어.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 바로 잤더니 거의 먹고 바로 잔 셈이나 다름없어가지고. 혜민이 이제 좀 자겠다. 짧게나마. 우리 그냥 밖에서 보이는 거 다 집어 먹었어. <laughs> 뭐 사 먹고, 주는 거 먹고, 과자 먹고, 젤리 먹고. 나요? 자야지. 아니, 집 가서 자야지 이제. 차에서 더 자면 집 가서 못 잘 것 같아가지고. 요시 요시타이. 요시 요시타이. 근데 이제 고속도로만 지나면 바로 집이어서 얼마 안 남았어.
내 키씨 보면 자꾸 술 땡김 이러는데 이거 무슨 의미일까? <laughs> 왜요? 제가 술상인가요? 꽤나 술상이긴 하죠. Hello, 사양. Hey, Key, long time no see. Hello from Slovakia. Hello. 아, 진짜 기범주 때문에 그런가? 한 잔 탁 하고 딱 자면 진짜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일 아침이어가지고 그건 좀 안 될 것 같고. いつも綺麗よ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콘서트 나도 기대 중인데 걱정도 엄청 된다 지금. 동선이랑 너무 복잡하고 새 안무도 많아가지고 가사도 외워야 되고. 오기영이다. Hello from Hungary. Hello. Hello from Brazil. Hey Brazil. 형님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기범이. <laughs> 오기영 뭐해? 아, 하긴 형도 이 시간에 잘 순 없겠구나. 형도 이 시간은 못 자지.
요금 12,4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춤 잘 외우고 잘 추잖아요 하는데 감사한 말씀이지만 저도 새로운 걸 외울 때는 꽤나 머리를 써야 하는 편이라. Hey Mexico. 그래서 그렇죠. 그래서 그 무대에서는 그냥 막 너무 막 즐거운데 새로운 거 배워야 된다 그러면 약간 아찔해 요새는. 막 물밀듯이 막 쏟아져 나오니까 새로운 안무가. Hey South Africa. 그리고 혼자 하는 게 아니라서 같은 91년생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자랑스럽습니다. 덕분에 힘을 받아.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늘 진짜 약간 무슨 새벽 4시에 하는 것 같다. 애들이랑 거의 막 24시간 사는 것 같아. What the? 왜? 이게 앞에서 멈췄나?
그런 것 같은데 잠깐.
잠깐 멈췄어. 딱히 다른 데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지금 앞에 공사 중인데 약간 차량 한 대 한 대 천천히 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가는구나. 나 꼼가한테 미안해 죽겠네, 요새. 어휴, 이 시간에 다들. Yes, I'm okay, nothing happened. A car of our front just stopped, so we waited for that car. So nothing happened. 그래서 저도 이제 슬슬 들어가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내일은 또 일정 있고 연습 있고 언제나 컴백이 그랬듯이 할 일이 참 많기 때문에 콘서트 때도 만나고요. 연습실에서도 계속 한번 인사드리자 인사드리자 하는데 지금 연습만 끝나면 다들 그 물에서 나온 요괴같이 돼가지고 라이브를 <laughs> 켤 수가 없어.
서로 얼굴을 보기도 힘든 상태라 한번 타이밍을 맞춰볼게요. 네, 그래도 혹시 몰라서 계속 온님이랑 같이 저거 담고 있긴 하거든. 저거 컨텐츠 뭐라도 한번 뽑아보려고 그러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이제 think I have to say bye now. おやすみなさい. 잘 자요. 시간이 늦었어요. 아, 내일 금요일이구나. 왜 오늘 금요일이라고 생각했지? 내일 금요일이네요. 잘 자요. Sleep tight.